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이 시작되자 일본군은 베이징과 상하이, 난징, 그리고 서주까지 점령하게 됩니다. 이에 장개석의 국민당 정부는 수도를 충칭으로 옮기는 동시에 우한에는 중국군 총사령부를 설치하며 저항을 계속합니다. 우한은 오래전부터 화중지역의 중심도시 역할을 해오고 있으며 정치와 경제뿐만 아니라 군수산업 분야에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충지였습니다. 이곳에 위치한 대규모 병공창은 독일의 기술과 기계를 지원받아 건설되었기 때문에 매우 정밀한 무기를 제작할 수 있었으며 한 달에 소총 칠백 정, 기관총 서른다섯 정, 탄약 육백만 발, 화약 삼십 톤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곳 병공창에서는 독일의 게베이 팔십팔 소총을 복제한 팔십팔식 소총을 생산하고 있었는데 이 총의 화력과 명중률이 일본군의 삼십팔식 소총보다 높았기 때문에 일본군은 이 팔십팔식 소총을 노획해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장개석은 자신의 최측근 인사인 진성을 우한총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이곳을 방어하도록 지시합니다. 중국군은 우한 방어를 위해 총 백이십 개 사단 백만 명의 병력을 동원했으며 여기에는 항공기 이백여 대와 군함 서른 척도 포함되었습니다. 그들은 우한의 호수와 늪지대를 활용해 일본군의 진격을 최대한 저지시키기로 했으며 양자강에 기뢰를 살포해 일본 해군의 지원을 막기로 했고 도시 곳곳에는 일본군 항공기를 막기 위한 고사포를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중국군은 우한 지역에 백만 명의 병력을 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된 전투로 대부분 지쳐 있었으며 무기와 장비도 상당 부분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중국군은 지휘 라인이 단일하지 못하고 부대 간 합동작전에 익숙하지 않아 우세한 병력 숫자를 잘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일본군은 중국군이 우한을 방어하기 위해 대규모 병력을 배치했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들도 병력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총 아홉 개 사단, 한 개의 혼성여단, 제삼 함대 등 사십만 명의 병력을 동원했으며 일본은 이를 위해 본국에서 대규모 모병을 단행해야 했습니다. 일본군이 우한으로 진격을 시작하자 중국군은 중대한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일본군을 상대로 우한을 지켜내기 힘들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다만 일본군의 진격을 최대한 지연시켜 임시 수도인 충칭으로 안정적인 철수를 해야만 후일을 도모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황하의 제방을 폭파시켜 우한으로의 진격로를 수장시키는 작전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이 작전은 중국군 팔 사단이 담당하기로 했으며 이들은 미리 정해진 위치에 폭탄을 설치하고 폭파시켰지만 제방이 의외로 견고해 일 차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상부로부터 독촉을 받은 팔 사단장은 특별히 이천 명의 병력을 선발해 일일이 수작업으로 제방을 무너뜨리기로 했는데, 이 작전에 참여하는 병사들에게는 이천 위안의 현금이 지급되었습니다. 병사들은 제방이 무너지게 되면 하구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볼 것을 알고 망설이는 경향도 있었으나 지휘부에서는 일본군의 진격을 막는다는 당위성을 설명하며 작업을 독려했습니다. 결국 제방이 개방되자 물이 점점 불어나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개방된 제방의 폭이 수백 미터로 늘어나게 되면서 엄청난 양의 물이 동남쪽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황하강에서 나온 엄청난 양의 물은 닷새 동안 이천 개의 마을을 침수시켰으며 오십만 명이 사망하고 사백팔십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이때까지 일본군의 폭격에 의해 사망한 중국인은 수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자신들이 제방을 무너뜨렸다는 사실을 국민들에게 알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기에는 너무나 많은 인명피해와 물적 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본군이 제방을 폭격해 무너뜨렸다고 주장하며 비난의 화살을 일본에게 돌렸습니다. 제방이 무너지고 진격로가 침수되자 일본군은 중국 정부의 바람대로 쉽게 우한을 공격할 수 없었고 중국군은 그 사이 방어를 강화하는 동시에 각종 공장의 시설들과 주요 장비들을 충칭으로 옮겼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유월 십이일 일본군 육 사단은 양자강 북안을 따라 진격해 안경을 점령했으며 이어 구강을 점령해 우한 공격을 위한 비행장을 건설합니다. 이렇게 구강 비행장이 건설되고 교두보가 확보되자 일본 대본영은 대륙명 제백팔십팔 호를 하달해 중진하 방면군과 삼 함대에 우한을 공격할 것을 명령합니다. 일본군 삼 사단과 십 사단이 북쪽으로 우회해 들어갔으며 십삼 사단과 십육 사단이 대별 산맥을 통과해 진격해왔습니다. 동쪽에서는 백일 사단과 백육 사단이 서진했는데 중국군의 강력한 저항에 칠십 퍼센트의 병력이 손실되는 피해를 입고 돈좌되었으며 추가로 구 사단과 이십칠 사단 해군 육전대를 투입하고 나서야 겨우 그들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한편 구강에서 활약을 펼친 일본군 육 사단은 중국군 여덟 개 사단을 상대로 치열한 전투를 펼쳐 우한의 턱밑까지 진출합니다. 일본군의 진격에 우한의 북쪽과 동쪽, 남쪽이 포위되자 결국 장개석은 우한을 포기하고 충칭으로 후퇴할 것을 명령합니다. 중국군은 이렇게 후퇴를 진행하면서도 지난 난징 전투에서처럼 지휘체계가 무너진 철수를 피하기 위해 어느 부대가 어느 곳으로 이동해야 하는지 세밀하게 지시해 피해를 줄였습니다.
장개석은 이렇게 체계적인 철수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그러한 와중에도 한편으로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일본군이 그들을 추격해 후난성의 성도인 장사를 점령한다면 중국군은 또 다른 위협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호남성의 주석인 장시중에게 장사에 불을 질러 일본군들에게 아무것도 넘겨주지 말 것을 지시합니다. 장시중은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 주민들을 체계적으로 피난시키려 하였으나 패닉에 빠진 병사들이 마음대로 불을 지르는 바람에 도시 전체가 불바다가 되었고 삼천 명의 중국인들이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장개석의 예상과 달리 일본군은 장사로 진격하지 않았습니다. 후일 장사의 화재가 문제시되자 장개석은 그러한 명령을 내린 사실을 부인했으며 성난 민심을 달래기 위한 목적으로 몇몇 책임자들을 처형했습니다. 일본군은 우한 전투에서 일만 명이 전사하는 피해를 입었으며 중국군은 전사자만 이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일본군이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병사들 개개인의 전투력이 중국군보다 우세했으며 여기에 항공기와 함대의 지원이 더해지면서 압도적인 화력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국군은 장개석이 직접 관여하는 부대들만 적극적으로 싸우는 모습을 보였으며 그렇지 않은 지방의 군벌들은 되도록이면 전투를 회피하면서 자신의 세력을 유지하려 하였습니다. 장개석이 예하 지휘관들을 극도로 불신하며 작전의 소소한 부분까지 관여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도 이러한 지방 군벌들의 소극적인 전투 참여에 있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편 이번 전투에서 승리한 일본군 입장에서도 나름대로 고충이 많았습니다. 일본은 중국의 주요 도시들을 점령하기만 하면 그들이 저항을 포기하고 대화에 나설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국민당 정부는 계속 내륙 깊숙이 후퇴하며 항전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일본군은 더 이상 보급을 지속할 수 없어 공세 종말점에 도달한 상태였고 전쟁 비용이 계속 상승하게 되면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가중되었습니다. 따라서 일본은 더 이상 대규모 군사작전을 중단하기로 했으며 대신 중국의 해안을 봉쇄해 해외 원조 루트를 차단하고 국민당 정부를 분열시켜 일본에게 협조적인 괴뢰 정부를 수립하기로 결심합니다. 이상으로 중일전쟁 우한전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무기박물관에서 채널 멤버십을 운영합니다. 무기박물관의 멤버가 되시면 아직 공개되지 않은 다수의 미공개 영상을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